이게 뭐야 이거?
이건 뭐고? 파리? 어, 아, 자기야, 나 뭐 떨어졌다.
아, 저게 뭐 하늘에서 뚝뚝 떨어진다, 그자?
와,
근데 이런 애들 있으면 피해야 돼.
어, 따가워서.
만지면 엄청 간지러워.
저, 떼죠.
엄마 뒤에 붙었다. 이 떼주면 뭐 해줄래? 떼주면 구독 좋아요가.
와, 자기야, 저 뭐고? 우리 아파트에도 들어오는 거 아이가? <laughs> 자기야, 그럼 이 벽에 이리 많이 붙어있는 그대로 놔두면 되는 어떤 방법이 없나?
그거 놔둬야 돼. 걔 안에 방지하려고 약을 뿌리잖아.
어,
그럼 천적도 같이 사라져.
선적도.
안 뿌리는 게 좋아. 그럼 만약에 우리 아파트나 이런데 이렇게 미국 흰불나방의 피해가 많잖아.
어,
제일 좋은 방법, 약을 뿌리지 말고, 또 약을 뿌리면 애들 건강에도 안 좋잖아.
어, 어, 그치.
근데 또 이런데 또 벌들이 와가지고 혼미를 하잖아.
응, 수준, 응, 응.
그럼 또 벌들한테도 안 좋잖아.
아, 안 좋겠네. 응.
그래서 안 뿌리는 게 좋아. 그럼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, 제일 좋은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.
응. 뭔데?
이런 천적.
아, 아까 걔네.
그런데 얘는 미끈한, 아까 말한 미끈한 애벌레의 몸에 알을 잘 놓지.
응, 음, 음.
이렇게 털이 많은 애들한테는 알을 잘 못 놔.
잘 안 놓는다. 못 낳는다. 응,
얘가 이 지금 몸에 털이 많으니까 원래 좀 미끈한 데는 알을 잘 놔.
응, 응,
털이 없는 나방 애벌레한테는.
응,
근데 이렇게 털이 많은 애들한테는 지금 얘가 지금 뭘 하냐면 털이 없는 부분 노리고 있는 거야.
응, 응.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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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머리.
털이 잘 비켜진. 아, 그렇게 얘들이 이렇게 털이 많아진 이유가 뭔지 아나?
응. 아,
저런 기생파리로부터 자신의 몸을 지키려고 이렇게 진화를 한 거야.
아. 오, 신기하다.
응.
얘들이 좀 잡아먹고 해줘야 되는데, 어, 잡아먹으러 왔나?
이 봐봐, 이 봐봐. 자, 뭐라고 하는데 털이 많아서 지금 망설이고 있는 거지.
아, 그러는 것 같네.
봐봐.
응, 응.
털이 많으니까 사냥을 하려고 하는데
조금 망설여지는 것 같네.
잘 못 잡아먹어.
어,
그러니까 미국 흰불나방이 털이 많은 이유가 저런 말벌이나 기생벌로부터 자신의 몸을 보호하려고 그렇게 진화를 한 거야.
어, 어, 응, 음, 음,
나방들이 보통 보면 털 많은 나방들은 왜 털이 많지가 이런 애들 때문에 그런 거야.
아,
얘들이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아, 불편한 거야. 대충 이해되지?
어,
그러면 이제 얘들을 잡아먹는 완벽한 천적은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어.
음,
넓적배 사마귀야. 아이, 맛있어. 그 사마귀는 이렇게 나무를 타고 다니면서 먹이를 사냥을 하거든.
어, 어,
막 약을 뿌리고 이래 하잖아.
어,
우리가 뭐 이렇게 발생이 돼가지고 약을 뿌리면 넓적배 사마귀도 같이 사라져.
어.
그렇겠네.
이 아까 전에 우리 관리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이야기 하더라가 작년부터 약을 많이 뿌렸다고.
어, 어.
그렇게 뿌리면 뿌릴수록 얘는 더 많이 생겨.
진짜.
그리고 얘들은 생각보다 우리 농약이나 이런 데 내성이 강해.
독하네.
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
어,
그럼 우리는 이제 농약을 뿌리고 얘는 이제 걷잡을 수 없는 거냐?
어,
이래 되잖아.
어, 어,
생각보다 단순해. 그냥 다른 데 있는 넓적배 사마귀 알을 뜯어와 가지고 나무에 자꾸 붙이나.
어, 어,
겨울에. 제일 좋은 방법은 사마귀로 해결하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야. 사마귀들은 봐봐, 이 재밌는 거.
어.
얘들 보면 눈에 엄청 잘 띄지. 봐봐. 이 봐봐.
엄청 잘
활동성도 어떻노?
좋네.
왜 눈에 잘 띄냐면 얘들이 그 아까 털이 많아서 말벌도 공격을 잘 안 하잖아.
어, 음,
기생파리도 어떻대? 알을 잘 못 놓지.
어, 어,
그러다 보니까 이게 간이 밖으로 티 나온 거야.
<laughs>
나비목 애벌레들 있잖아. 나방이나 이런 애들은 은폐를 잘해.
어, 어.
잘 숨어 있거든. 근데 얘들은 그런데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거야.
아, 털만 믿고 니까 <laughs>
털만 믿고 까부는 거지. 근데 사마귀는 털만 믿고 까불잖아. 근데 이렇게 움직임이 많은 애들은 사마귀처럼 움직임을 감지해서 사냥을 하는 곤충한테는 아주 취약해.
어, 아,
이렇게 털 믿고 까부는 애들은 사마귀한테 당한다. 근데 내가 만약에 사마귀를 많이 갖다 놨잖아.
잘 음, 음, 음.
갖다 놨더라도 약을 뿌리지. 그럼 그 사마귀도 같이 죽어.
맞네, 그렇겠네.
그래 결론적으로는 약을 안 뿌린다는 조건하에 사마귀를 갖다 놓으면 이 나무는 이렇게 크게 문제가 안 생긴다는 거지.
응, 살아낼 수 있네. 피해를. 음,
이게 바로 구독, 좋아요입니다.
<laughs>
사람들 잘 모른다. 자, 아파트에 약 많이 뿌린다고 좋은 거 아니다.
그래도 똥 떨어졌다, 아빠.
똥 떨어진다. 걔 안다 그래. 약을 뿌리산 게 똥을 두드려 맞는 거야, 이거. 봐라, 약 뿌리산 게 막 차도 두드리면 안 돼. 봐, 이 봐라. 근데 약을 뿌리면 금세 잡히는 것처럼 보여.
보이지만, 음, 음,
그런데 그 다음 해에 주변에 천적이 사라지니까 더 많이 발생이 돼.
더, 아,
그리고 실제 딱 정확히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이게 봐봐. 이게 지금 아까 벗나무라고 볼게. 이 나방은 주로 벗나무, 뽕나무 이런데 잘 붙는데, 근데 가리는 기주식물이 잘 없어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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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 붙었지. 애벌레가 어리지, 그자? 어릴 때 보면 막 이게 실 같은 자기 방어 물질을 그 천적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려고 실을 많이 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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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거미줄 막처럼 뭉치는 거 보이십니까?
어, 그렇네.
예.
거미줄 칠한 것은 그렇네.
저게 아까 그 미국 흰불나방 애벌레들이 어릴 때 저렇게 있어요. 그래도 사마귀는 다 잡아먹어.
실 있어도. 실 해치고 잡아먹는.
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마귀가 어린 사마귀도 있고 얘도 있잖아, 그자?
어, 어, 어.
사마귀가 있으면 개체수가 줄어. 천적이 없으니까 많아지는데 천적이 있어버리면 거의 뭐 100분의 1로, 100분의 1이 뭐고 한 1000분의 1로 줄어버려.
그래, 많이.
그게 답이라.
아,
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보면 이런 말 하지. 빨리 농약 뿌려서 빨리 없애주세요.
없애라. <laughs> 어, 어.
관리 아저씨 농약 뿌려주세요. 이런 어리석한 소리를 하는 거지.
이게 어찌 보면 참 사람이 일차원적이다, 그죠? 음,
넓적배 사마귀 인터넷 치면 많이 나오거든요.
음.
그거 보고 공부해서 잘 잡아보십시오. 구독, 좋아요. 요거는 크고 작죠. 수컷은 배가 이렇게 넓적하지가 않아요. 근데 암컷은 봐보시면 배가 넓적하죠. 아이, 맛있어.
사마귀 만지는 방법. 자, 여러분, 사마귀는 절대 이리 잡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손에 싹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려 보십시오. 그러면 사마귀가 아주 친근하게 느껴지실 겁니다.